야, 나얼 목소리 진짜 좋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사람 손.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사람 손. 목소리가 아주 진짜 달달하다. 효섭님 이렇게 부른다고요? 기본이, <laughs> 뭘 기본이야. 그러면 우리나라 최고 가수인데. 노래는 자신감 오짐. 스타보다 끝보다. 그러면은 디스코드하고 한번 불러보실래요? 심사위원은 시청자. 진짜 고하라고? 진짜로? 효섭님 후회하지 말고 진짜야? 오! 오! 여보세요?
세요.
효섭님 안녕하세요.
아, 노래 불러야 돼요? 아니, 개 아파서 노래를 불러야 돼요, 이거?
아니, 제일 자신 있는 거. 제일 자신 있는 게 뭐예요?
제,
자신 있는 걸로.
제일 자신 있는 거요?
네, 잘하는 거를 해야 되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노래방 키로 일단 좀 키고. 아,
<laughs> 아까 그 자신감 어디 갔어요? 아직도 있으시죠?
아니, 살면서 PC방에서 노래 부르는
PC방에서 노래 부르는 사람.
사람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아, PC방이구나. 그럼 뭐 너무 좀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그냥 뭐 풀로 부를 필요도 없고.
그래가지고, 아, 좀 편한 걸로.
네네.
예, 일절만 편한 거 하나 부를까요?
네네. 아, 뭐야, 뭐야. 아, 너무 기대된다.
아, 살면서 PC방에서 my way 부르는 거 처음이네.
뭐야? 제목이 뭔데요?
아, 이수의 my way요.
My Way?
예, 꽤 높은 건데.
여러분, 여러분 아세요? My Wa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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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목, <clears throat> 이러면서 풀었어, 지금.
아. 흐르는 물결이 내 발목에 감겨나가면 깊은 곳에 숨겨둔 아픈 기억 모두 지워내고 어디에 기대 살아가 나를 스쳐가는 그 모든 것들이
아유, 휴섭님 수고하셨어요. 색깔 있으시네, 색깔. 아, 내가 다른 게 아니고 휴섭님이 PC방에서 너무 쫓겨날까봐 좀 걱정이 돼가지고 지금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껐어요. 다른 게 아니고. 미친 용기의 실점들인데. <laughs> 지금 열심히 혼자 부르고 있다고? 아, 여기 계시네. <laughs> 아유, 아유. 아, 휴섭님 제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럴 것 같아서 껐어요. PC방에서 너무, 어, 너무, 너무 시끄러우면은 이제 쫓겨나잖아. 그러면 안 되잖아. 잘했죠? <laughs> 굿!
Just surrender us to the summer of love.